민주당은 오늘 오후 네 시 김한길 대표 주재로 긴급 최고위원회의를 열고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의 무죄에 대한 어, 대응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아직 논의 중입니다. 먼저 민주당의 입장을 여러분들께 밝혀드리겠습니다. 민주주의의 근간을 무너뜨리고 관권선거를 획책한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에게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는 과거 부끄러운 판결만큼 법과 상식에 부합하지 않는 정치적 판결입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부는 김용판 전 서울청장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경찰공무원법 위반 혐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위반 혐의 등 세 가지 혐의에 대해 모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진실을 밝히려던 검찰 총수를 찍어내기 하고 수사팀장을 징계해서 사실상 검찰 수사를 무력화시킨 박근혜 정부의 부단한 옥죄기의 결과가 아닌가 우려됩니다. 재판부는 권은희 전 수사과장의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진다고 말했지만 청문회를 지켜본 국민의 상식적인 생각은 정반대입니다. 권은희 전 수사과장은 불이익을 감수하고 진실을 말했고 다른 경찰관들은 이야기를 짜맞춰 진실을 속이려 했습니다. 정권의 수사방해로 검찰이 공소유지에 어려움을 겪었을 것이라는 점을 인정하지만 국가기관의 불법 대선 개입의 실체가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범죄자에게 면죄부가 주어진 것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그동안 사법부에 민주당은 그동안 사법부를 존중하고 신뢰를 보내왔습니다. 이번 판결로 사법부 전체에 대한 신뢰를 거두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 담당 재판부의 국민이 납득할 수 없는 판결에 대해서 이 판결이 법과 양심에 따른 판결이었는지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번 선고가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의 국정원 불법 대선 개입 은폐 축소 사건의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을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이번 선고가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의 국정원 불법 대선 개입 은폐 축소 사건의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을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특검을 도입해야 하는 이유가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특검만이 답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은 지난해 십이월 삼일 여야 사자회담에서 국가기관 대선 개입 의혹에 대한 특검의 시기와 범위 문제는 계속 논의한다고 합의한 내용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이월 임시국회에서 특검 합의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